닭을.
아유, 언니 좋아하시는 거.
응, 아우야.
좀 잠깐 녹화 중간에 드시라고.
어머야. 중간에?
응.
치킨에 기분이 완전히 좋아졌어
어.
응,
지금.
어.
아우야. 아니, 근데 이거 한 마리야? 이거 한 마리야?
아니, 그러니까 언니.
응. 아니, 뭐가. 가만 들어봐.
누나 뭐 디, 디피 하는 거야 다?
이것들이 아니, 참.
한 마리 맞춰보는 거지, 언니. 맞춰봐야지.
이건 한 두 개 빼먹은 거 아니야?
어, 맞네. 언니 맞다. 한 마리 맞다.
목이 없잖아.
누나 어떻게, 누나 내 목이라도 어떻게.
야, 이거 다.
누나 닭 나중에 먹고 이거 먼저 받으면 안 돼?
응. 뭐?
드릴까?
아니, 좀 언니, 언니 좀 드시고.
또 웍녀 사왔어?
좀 드시고 그래. 지금 갑자기 또 놀랄 수 있기
어, 언니 좀 드시고.
그러니까,
때문에
응, 그러니까, 응, 갑자기 드시고.
그러니까. 어디 니들 봉사가?
지금 지금
아니. <laughs> 아니, 그냥.
어?
우리 약간 뭐 어디 아이티 떠나기 전에
예.
아이티, 아이, 응, 응.
만나러 오는 것 같지?
예.
동아리 모임이잖아.
아우, 덥다.
아이티 가는 거야?
예. 아니, 아니, 그건
아니 아니.
응, 응, 응.
아니고요. 아니, 언니. 언니한테는 무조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래?
응. 언니 드려.
뭔데?
언니 드려.
누나
응.
응.
새로운 에피소드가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응. 최고의 사랑?
응?
뒤집어.
뒤집어 보시면
응.
그렇죠.
저 푸른 초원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축하 멘트 남겨두실 거죠? 당신 놓치지 않을 거예요. 송은이 김영철. 송은이 김영철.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네, 그렇게 됐어요, 언니.
야, 나는 진짜 이 결혼 반대했대. 아니야. 나도 최고의 사랑 들어오면 너랑 한번 살아보자. 어, 나도 진짜. 어, 은희야, 너 어떻게 이렇게 받아들였어?
아니, 그러니까 딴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저도 영철이니까 하겠더라고요.
우리 같이 모임 몇, 몇 년을, 십 년을 했었지만 얘한테 관심도 없었잖아.
예. 그랬었죠. 이제 이거를 그냥 한번 다른 사람이랑 하면 이제 전혀 부담되고 못 하는데.
어, 나 이 새끼 부들부들 떨리네. 진짜. 내가 날개를 던졌다, 처음.
그런데
날개를 던졌다. 나는 그래서 날개 부위는 거의 나한테는 최고거든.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김영철, 이영자 또 있긴 있었는데 본인이 거절한 걸로.
다음번에 하려고 내가 준비하고 있었어. 수기, 수기하고 얘네들이 이제 꺼져,
윤정수 씨.
네.
응, 꺼져줘야 되는데 얘네가 너무 대박을 쳤잖아.
네.
근데 이상해. 근데 바로 더, 들어가면 안 되거든.
어.
다 죽잖아.
예.
걔네들 앞에서.
예.
물타기 해줘야 되거든.
어.
걔네 내리고 물 탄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영철이 너랑 결혼하려고 그랬거든. 응, 응.
나랑 진짜?
진짜? 너 좋아한다, 지금.
사랑은 움직이는 거 아니미야.
아니, 청첩장 들어왔다. 이게 무슨 난리야.
이게 뭐, 아니 갑자기 관심이 있어 하니까.
아니 근데 어, 생각을 해봤는데 서로 너무 힘들지 않니, 니네들?
이런 모습 보여주려고.
<laughs> 서로가.
왜?
어.
응, 응. 그치, 그치.
내가 둘의 성향을 알잖아.
응.
이렇게 보았을 때 은희가 싫어하는 남자가 딱 영철이야. 영철이가 딱 싫어하는 게 은희야. 왜냐면, 왜냐면 은희는 어떻게 보면 대개 보면 에프엠이잖아.
어, 어, 어. 어, 약간 그렇지.
어, 도덕적이고. 응, 응.
응.
그리고 얘는 아홉 시면 자. 뭘 없어, 할게.
어.
아홉 시면 자. 어.
누나는 몇 시에 자는데?
어?
보통.
난 새벽 두 시.
저 이거 오월, 오월 십일일 뭐 하세요?
난 너랑 놀아주지.
네.
너는 아홉 시서부터 혼자 놀아야 돼. 생각해봐. 일 끝나고 오면 바로 자고 있어, 아내가.
그런데.
야, 야, 야.
응, 살아봐.
아, 네.
응, 살아봐.
오빠.
눈치 없는 것들, 이거 눈치 없는 것들.
얘네 결혼 안 돼. 결혼해. 결혼 안 돼.
미안해.
아니, 내가 얘기 들었어, 지금 바깥에서. 너 미쳤어.
아, 왜?
너 영자 언니가 옛날에 영철이 좋아했던 거 몰라? 너 잔인하다, 진짜. 너 알아, 몰라? 넌 어느 정도 알고 있었잖아. 저거 봐, 지금. 너 옛날에 안녕하세요 나왔을 때 막 우리가 장난으로 둘이 막, 그치?
맞아. 영철아, 있었지.
야, 근데 빚으로 꾸는 거지. 지금 둘을 축복해 드리라는 게 말이 돼?
그런가? 아, 나는 우리한테도 너무 중요한 사람이니까 나는 인사를 드리는 게 제일 먼저 인사를 드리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을 한 거지.
아, 나는.
생각이 짧았지.
어, 나 심장이, 내가 심장이 벌렁벌렁거려서. 야, 그래도 영자 언니가 많이 이렇게 좀, 좀 많이 유해졌네. 옛날 생기네.
아, 근데 오빠가
사실
응?
남자친구 결혼할 사람 생기면 무조건 데리고 오라 그랬잖아, 오빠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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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래서 난 또 이제 <laughs> 오빠한테도
음.
야, 어,
형 결혼한다고.
나 진짜 오빠.
형 근데 옛날에 기억나?
어?
영철아 너 은희랑 결혼하는 거 어때? 하고 형이 막 그때 추천하고 그랬잖아. <laughs> 막 그때 추천하고 그랬잖아. <laughs> 누나 나
웃어, 웃으라고, 이 바보야.
아, 누나 나 이거 이거 헤이 헤이 헤이야 뭐야?
아유.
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맞아,
아, 어떻게
이거 아니 근데 누나 형이 옛날에 기억나?
옛날에 내가 그,
영철아 너 은희랑 결혼하는 거 어때? 라고 물어봤잖아. 근데 그때 생각도 안 했는데 근데 결국 이게 현실이 됐잖아.
그런 얘기를 뭐 하려고 지금.
어, 축하해.
그러니까 네.
내가 여태까지 봤던 커플 중에 제일 뭐라 그럴까, 어느 누구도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야. 어, 진짜.
진짜?
어, 아니야, 진짜. 몇 살 차이지?
두 살?
두 살이지?
괜찮지 형 우리?
내가 생각할 때, 응.
내가 볼 때는 최고의 사랑 커플 중에 최초로 약간 중간에 무슨 사고를 칠 것 같아. 야, 야, 안 지고 결혼해서 마음 접었지, 먼저. 어, 아, 그래, 옛날에.
아, 그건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아우, 아무튼 다들, 아이고, 야, 또 이걸 기가 막힌 걸 사왔네.
아, 형
그래, 축하해.
어, 오빠.
고마워요. 형 잘,
고마워.
나 누구 소개해줘.
잘 살게요.
어?
영철이 갔으니까 누구 소개해줘.
삼 개월 기다려야 돼.
왜?
어, 그때 이제 출소하기로 하고.
살인만 아니라면 괜찮아.
녹녹.
어?
실례합니다.
아이고.
재석아.
어. 왜?
놀랄만한 소식을 갖고 왔어.
뭐야?
놀랄만한 소식.
어떤 소식이야? 뭐 결혼하는 거야?
에?
어.
가장 놀랄만한 소식. 어, 진짜?
어.
어, 진짜로?
아, 진짜요?
나 근데 농담으로 하는 얘긴데. 너 진짜 결혼해?
리, 리얼이요?
일단 시간 되면 세호도 청주
어.
네.
하나밖에 못 갖고 와갖고.
아니, 아니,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뭐야? 야, 이거 궁금하다, 야. 내가 가상 결혼을 내가 가상 결혼을
봤어. 봤어.
어, 잠깐만, 열자마자 이게 뭐. 야, 왜?
노래 들어서
어, 나 지금, 어, 나 지금 깜짝 나 은희 결혼 소식보다 더 놀란 게 열자마자.
아니, 내가 어, 뒤집었는데, 아니, 뒤집어 놓을 걸 그랬네.
아, 야, 뒤집어도 알겠다. 아니, 뒤집어도 알겠네. 아니, 내가 우연히 너 뭐 이러려고 그런 건데, 아닌데 엊그저껜가 우연히 영철이가 너무 궁금한 거야.
어.
보고 싶기도 하고.
그런 때가 가끔 있지, 영철이.
영철이가 그런 매력이 있어요. 가끔 얘가 얘는 어떻게 지내지?
응.
문득.
근데 전화 오고 나면 후회하신다.
아, 그래서 내가 딱 전화 통화하다가 이 분 됐는데 숨이 턱 막히는 거야. 아, 내가 참았어야 되는데. 내가 참았어야 되는데. 아. 야, 근데 영철이하고 가상 결혼을 할 줄은 몰랐네.
나 지금 사실은 머리가 하얘. 뭐, 아, 아, 이거 하게 되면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뭐 계획이라는 게 있잖아.
어.
진짜 하얘, 머릿속이.
아니, 세호도 또 가상 결혼을 해봤으니까.
그래. 주의사항이랄지.
저는 근데 정말 희한하게 처음에는 저도 촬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어느 순간에 이 사람이 어, 나의 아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래. 어떡하냐?
술을 좀 먹을까, 그냥 진짜 확.
응?
어. 방송에?
아니 뭐 그, 어떻게 보면 그것도 방법일 수도 있고 왜냐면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이제는 더 이상 선후배가 아니라 그냥 부부니까요.
오히려 이게 가상 결혼.
어, 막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실감이 나, 갑자기 막.
그래.
진짜 결혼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빠지더라고요, 진짜.
어. 그럼 이제 어디 갈 거야 또?
또 돌려가야지.
야, 근데 영철이는 안 오고 왜 네가 이렇게 다 돌리는 거야?
아, 걔는 또 걔 나름대로.
아, 걔 지인들. 아.
걔 바빠? 걔 또, 걔도 바쁘더라고.
아.
그래서 또 뭐.
누나, 이거.
뭐야?
열어봐봐.
결혼. 결혼해?
너무 근데 친한 사람끼리 결혼하는 거 아니야?
무슨 결혼이야. 그런 장난하지 말고 진짜 연애를 하라고요.
진짜네.
음.
헉, 어머! 이건 넌지 알겠는데 얜 누구야?
오빠가 진짜 싫어하는 사람인데.
헉, 송은이!
어, 설마.
기대는 된다. 최고의 사랑에서도 내가 봤을 때 한 팀 정도는 그 국진이 형이랑 그, 그런 식으로 나와야 돼.
은희 누나는 무슨 잘못이야.
뭐 영철이가 뭐 어때서?
영철이가 또 영어도 잘하잖아.
음.
그리고 또 영어면 되지 뭐.
해냈다, 해냈어.
해냈지.
진짜 하면 안 돼요? 진짜.
응. 출발이 좋은 것 같은데 사람들이 다 좋아해 주네.
야, 어우 시끄러워 걔. 어우 생각만 해도 시끄럽다.
안 오는데 한 명도 없었어.
어.
같이 안 살더라도 뭐 혼인식으로라도 해가지고.
맞아. 형도 지금 그런 상태예요.
결혼식 할 때 와주실 거죠?
결혼식은 좀 내가 그렇고 신혼여행 같이 갈게. 신혼여행 같이 갈게.
형 축하해요, 축하해. 여자라는 게 아이고 진짜예요, 진짜예요, 진짜.
Thank you.
어?
여기 하객이 너무 오셨어. 오빠 안쪽으로 좀 매실게. 하객들이 너무 오셨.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예. 오빠 하객들이 많이 오셨어.
응, 내가 안내할게.
어, 아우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우 현정 언니 오셨네. 예. 어머 바쁘실 텐데 오셨네요. 예. 아 오셨어요. 예. 어머, 어머 보영이도 왔네. 보영이도. 오빠, 빨리 옮기자.
응. 알았어.
기분 좋다 진짜.
그래 그래. 야, 네가 그래도 네 언니 결혼이라고 그렇게 또.
아이고 오빠.
네 언니 결혼이라고 또 적금 깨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당연하지.
아유, 정말.
이왕이면 나 결혼을 좀 성대하게 하고 싶다니까. 오빠, 강희는 우리랑 제일 친하니까 제일 잘 보이는데 나도.
어. 알았어.
보검이 안 보여. 보검이 안 보여. 아니야, 보검이를 강희 뒤로 옮겨. 보검이를 강희 뒤로. 이종석을 조금 앞으로 당길게.
김연아 씨는 내 옆에 있을게.
설현이 있는데.
어.
왜 저래? 아니야, 지금 위치 좋아.
저기 죄송한데 연예인분들.
예.
이따 사진 찍을 때 고개 사이로 조금 이렇게 좀 어깨 사이로 나오게 좀 해주세요.
예, 예.
저희가 한 명 한 명 일일이 다 할 수가 없으니까요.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예, 죄송합니다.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여긴가? 여기 잘 찾아왔나?
여기 결혼식 잘 여기 결혼한다고?
<laughs> 저거 뭐야?
뭔데?
어, 왔다.
아직 오면 안 돼.
아직 오지 마. 아직 오지 마.
왜?
왜?
아직 오지 마.
아직 오지 마.
어머 전지현 씨도 오시고 이민호 씨, 강동원 씨,
지금 다 왔어, 다 왔어.
강동원 씨 혼자 있고.
조인성 씨.
조인성.
어머 장고 커플도 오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진짜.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저 가운데 있는 저분은 누구야?
누구야? 어, 오늘 주례.
아, 오늘 주례야?
아 근데 오늘 영철이 개인기라고 약간 밑밥 깔아주고.
야, 개인기하기 딱 좋은 사람이 몇 명 있어. 어? 저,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사람은 그럴 수 없습니다.
생일잔치네, 생일잔치.
송은이 김영철 결혼하는 동안 도대체 국회는 뭘 했단 말입니까?
나가 다음.
다음.
이십 대 땐 결혼을 생각을 못했었죠. 삼십 대 땐 생각도 안 했었고요. 사십 대 맞은 결혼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자, 다음 저쪽 저쪽 경경 쪽으로 한번 가.
야! 이것들이 뭐 하는 거야? 아이씨, 결혼한다고 사람을 줄에 놓으라 그러고요. 확 이것들이 막 이씨. 너 다 집어쳐!
아, 너무 신경질 냈다. 요즘 경경 신경질 안 내는데.
에이씨.
자, 일단 이것 때 이거 뭐 준비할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어. 응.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아, 근데 내가 좀 아까 좀 장난스럽게 하기도 했지만
일단 대기실 가 있어. 어.
좀 약간 무겁지 마음이.
우리 둘이가 칠 퍼센트를 올릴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럼 어떻게 되지?
어?
영철아, 그런 건 좀 누나랑 하, 상의를 하고 얘기를 해.
아, 너무 아내랑 상의를 안 했나?
아, 너무 혼자 독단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영철아, 역대 커플 중에 네가 제일 먼저 하차할 것 같아.
어.
<laughs>
내가 JTBC 나왔던 프로그램 다 최고 시청률 찍었던 거 하나 몰라. 한 끼 줍쇼 최고 찍었지, 말하는 대로 최고 찍었지, 다 최고 찍었던 거 하나 몰라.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
근데 없는 얘기는 아니네, 진짜.
없는 얘기 아니지? 자, 이거 진짜 육 점 구 나왔다, 칠 점 일 나왔다, 어떡할 거야?
그러네.
아, 근데 시청 잘나면
우리는
칠 나오면 여기 뭐 하기로 했지?
둘의 문제네.
우리 문제지.
칠 나오면 여기 뭐지?
결혼.
우리 결혼이겠지.
결혼이 진짜 결혼이잖아. 어떡할래?
뭘?
칠 나오면.
나오면 얘기해.
지켜야지 뭐 당연히. 육 점 오나 육 점 칠에서 다시 얘기하자.
왜 이렇게 못됐게 받아줘?
그리고 그 둘은
저럴 때 되게 못됐지 않아?
텔포야, 내비둬.
자, 그럼 둘은 둘은 뭐 할 건데?
칠 퍼센트 나오면?
어. 칠 퍼센트 나오면 둘이 뭐 할 건데?
생각 안 해봤어.
계획 있어?
임신해.
솔직히.
그럼 임신해.
임신해.
우린 결혼할게. 가자.
여기, 여기 너무, 여기 너무 독하지 않아?
콜.
내 생각에 올해 둘 중에 한 팀 진짜 결혼할 것 같은데?
왜?
어, 여기.
센 거 애들이 또 못 칠 거면 꺼내지도 마, 멘트. 아, 진짜.
건들지도 마.
상의 좀 해, 그러니까.
<laughs> 정말.
상의 좀 해.
형부, 공약 하나 걸어.
응? 아니, 공약은 안 걸어.
오해 하나 걸어, 오해.
왜 오해 걸어? 왜?
아니야, 육, 육, 육 어때, 육.
이게 뭐?
육에 뭐, 디, 디, 임신?
임신? 결혼?
육에, 육에, 육에 키스 어때, 그냥 키스.
와.
그냥 키스?
Fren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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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nch kiss. <laughs> 왜?
미쳤어, 얘가.
키스 이런 건 하지 마. 오늘 결혼식장에서 할 거야.
결혼식장에서 뭘 한다고?
당연히 반지 주고 바로 키스 들어가야지. 그지, 오빠?
그럼 키스까지는 아니어도 뽀뽀 정도는 해야지.
결혼식장에서. 그럼 당연하지.
아, 칠, 칠 퍼센트 얘기 내가 괜히 꺼내가지고.
아니, 저기 웨딩 플래너 잘못 선정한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자, 결혼식 입혀.
일단 드, 드레스 입혀놓으면 또 마음이 바뀔 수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아니,
있으니까 가자, 가자.
가자, 언니 가자.
누나, 칠 퍼센트 얘기를 내가 괜히 먼저 꺼낸 것 같아.
아, 그만 얘기하고 가세요, 형.
너는 진짜 입방정 떨면 안 돼, 영철아.
그래, 아, 입방정 어떡하면
가자, 가자.
어?
좋아.
빨리 가.
저 둘 결혼시키는 거 하려고 하다가.
부케 준비했니, 부케?
아니, 당연하지, 오빠.
어.
언니. 언니.
이게 무슨 날이니? 이게 무슨 난리니, 수가. <laughs> 이거 또 뭐야?
따라따따따 여기 앉으시고. 자, 여기 앉으세요. 아니, 언니, 여기.
아, 여기?
여기 다 앉으시고.
야, 너무 웃긴데?
따라따따따라따. 로또또로또.
나 메이크업 했어.
응?
수가 살짝 했어.
아니야, 신부 느낌이 아니야.
그래?
신부 느낌은 다르지.
어, 근데 다 벗겨지긴 했다.
응.
영철이가 하도 말이 많아가지고. 잠깐만요. <laughs> 소 이게 뭐야? 왜 털뭉치야?
아니, 여기지. 여기 지금 좀 뒤통수 좀.
아, 이게 뭐야?
이런 느낌 있어야지. 좀 복사하게. <laughs>
아니, 그 메이크업실 가면 여기 쫙 붙이고 머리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 아, 그럼.
이런 느낌?
아, 잠깐만, 조금만 더 이렇게.
좀 너무. 아니, 그 메이크업실 가면 여기 쫙 붙이고 머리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그럼 이런 느낌? 너무 격식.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나 수가 이거 얘기해도 돼?
아직 오픈이 아닌데.
아니, 메이크업 받는 사람 오드리 헵번인 줄 알았어.
어. 그지? 그지? 이거 봐.
여기서 보는데.
오드리 헵번 나오잖아.
빨리 와.
그래.
오드리, 오드리 헵번.
아, 오드리 헵번 나오잖아.
아, 그래?
그래. 이거 티아라, 티아라 할 거니까.
응.
입었으면 좀 나와서 봐봐. 아, 좀 좋다. 야, 점잖하다. 거울 한번 봐봐. 점잖하잖아. 좀 좋잖아. 팔이 좀 짧긴 한데 이건 나한테 맞춘 거라. 그건 어쩔 수 없고.
어, 팔 너무 짧지 않아?
그냥 칠 부인 척 해. 조금 더 접어서 칠 부인 척 해야 되잖아. 그거 이상하네.
화려한 게 어울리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점잖은 게 안 맞아?
누가 내가?
응.
오히려 튀는 게 어울리지?
응.
이거 어때?
아휴, 참. 옷이 날개라고 이게 또 딱 맞네, 맞춰서 입은 게.
응.
그냥 이걸로 하자. 이게 그냥 제일 잘 어울리긴 한다.
그래? 신발만 구두 갈아 신고.
그래.
그래서 네가 있으니까 좀 든든하긴 하다, 수가.
아, 당연하지, 언니, 지금.
안 그랬으면 못했을 거야.
언니 신부 화장은 어떻게 자연스럽게?
어, 언니는 내추럴하게.
아니면 좀, 좀 더 원하는 스타일이 있어? 내추럴하고.
내추럴하면서 약간 그냥 진짜 그냥 화사하게.
엣지는 좀 있어야 되잖아. 화사하게.
어, 어, 어. 그냥 딱 내 또래에 맞게, 내 나이에 맞게.
언니 나이에 맞게?
어, 어, 어.
하지만 엣지 있게. 콜! 눈 감아주세요.
알았어. 근데 진짜
어.
영철이랑 상상도 못 해봤는데
네. 응.
뭔가 조금 긴장되는데 네가 있으니까 훨씬 덜 긴장되긴 한다. 응.
아니? 나는 기존에 그 신부 화장이 너무 싫었거든.
응. 응.
약간 떠 보이는 듯한 화장 있잖아, 그거.
음. 너의 진지한 모습을 정말 오랜만에 본다, 수가.
그지?
응.
조금만 더 화사하게 해도 돼?
응.
언니, 나 손재주 좋은 건 알지?
응.
됐어.
됐어?
응. 한번 느낌 봐봐. 한번 느낌 봐봐.
엣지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생각보다. 아, 잠깐만. 언니.
야!
언니 미안한데 잠깐만. 조, 아, 조금만 더 진하게 하고.
야, 수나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얼굴 앉아, 앉아.
다들?
얼굴이 화사하잖아, 지금. 봐봐. 엣지 있잖아. 아니, 미안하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안 보여줘서 그래.
수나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얼굴 앉아.
다들?
하하. 자, 오늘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예식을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스러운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결혼식에 바쁜 시간을 쪼개서 와주신 대한민국의 초특급 브이아이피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각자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무 우렁찬 박수가 나오고 있네요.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신랑?
오늘의 신랑 김영철.
잘 모르겠어. 지금 잘 옛날에 해가지고 대충 쳐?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냥 대강 해. 걔는 조금만 틀어놔도 지가 알아서 들어. 자, 오늘의 신랑 김영철 입장.
뭘 치냐?
네, 신랑이 당당한 발걸음으로 걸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빨리 오라 그래.
이십여 년 동안 개그 생활 여보세요부터 최근에 미안합니다 있고요.
미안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따르릉이라는 신곡으로 여러분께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오늘의 신랑, 오늘은 좀 점잖게 웃음을 줄이고 웃음기를 줄이고 멋진 모습으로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빨리 와, 음악 끊긴다.
빨리.
빨리 와 그냥. 자, 내 신랑 오고 있습니다. 아, 네, 화려합니다. 너무 발걸음 당당하죠? 여러분이 알던 김영철이 아닙니다. 오늘은 신랑 김영철로 정말 멋진 한 남자로서 네, 등장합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시고요. 네, 네, 아유, 귀여워요.
여자, 여자, 여자 오빠 뭐지?
자, 이제 시간 끌어야 돼, 신부죠.
여자가 뭐지? 자, 조금 기다려봐봐. 여자가, 여자가 결혼해주고.
아, 저 그 커플 진짜.
이건 있어.
자, 계속해서 오늘 최고의 주인공 모시겠습니다. 저는 이분을 보면서 아,
오빠, 얼굴 보고 놀래지 마.
왜?
너무 아름답다.
내가 화장해줬어.
정말 너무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 같은 신부 송은이 입장.
새하얀 드레스 수줍은 발걸음 꿈꾸는 설레임 나만을 믿고 내 곁에서 소중한 그대.
신부 송은이 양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아름다운 자태로 아 너무 놀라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하객들이 너무 부러워하고 있고요. 신부님이 혼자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칠, 이천십팔 어, 프레타포르테 메이크업으로 네, 걸어 들어오시고.
아, 아,
네, 송은이 양 어떤 인형이 이보다 이쁠 수 있을까요?
제가, 제가.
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이힐을 신은 분들은 알겠지만 발이 너무 아프십니다. 자, 이제 신랑이 나가서 신부님을 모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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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으세요. 신으세요.
아니, 안 빠져.
신으세요. 아, 안 빠져요?
아, 흙이 박혔어? 여러분, 흙이 박혔네요.
잔디에, 잔디에 신발이 박혀가지고.
네, 여러분. 아유, 저희 죄송한데 돌만 밟으세요.
죄송합니다.
아, 삼겹살 돌판 같은 거 있죠? 그것만 밟아주세요. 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제는 신랑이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껴봐.
들어올 땐 혼자
우리가 이쪽인가?
어디로 가야 돼?
입장했지만
이쪽, 이쪽이야?
어디로 가야 돼?
이제부터는 신랑과
이쪽인가요?
이렇게?
신부가 서로의 손을 잡고
아, 손을 잡아줘야지.
손을 잡아주는 거야?
걸어야만 합니다. 한 발 한 발 서로의 상의하에.
아니, 누가 날 이렇게 잡아주는 거 아니야? 손을, 그러니까 이, 이 손을 줘봐.
오빠 빨리 들어오라 그래. 이제 몰라.
빨리 들어와. 얘도 지금 노래가 다 틀릴라 그래. 빨리 들어와.
아니, 너는 똑바로 걷고 내가 불편한 거지.
이렇게 내가 자, 따라와.
오빠 모르는 부분이야 여기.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다시.
자.
네, 신부. 아유, 네, 아이고, 아이고, 예.
<laughs>
아유, 귀엽네요. 아, 너무 귀여워요. 실이 벗겨졌어요. <laughs> 네네.
일, 일부러, 일부러 잔디로 들어가는 거
아유.
아니야,
아니야?
네네.
웃기려고?
아니야, 영철아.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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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유.
야, 네가 메이크업 했잖아.
메이크업 누가 했어? 야, 메이크업 왜 이렇게 해?
아, 몰라.
웃기려고 한 거야?
아니, 몰라. 숙이가 엣지 있다고 이렇게 했어.
자, 이렇게 신랑, 신랑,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진짜?
신부 얼굴 보고 빵 터진 거야.
신랑, 예.
아니, 봐봐. 이 뒷모습하고 괜찮거든?
신부 메이크업은 네,
앞모습 봐봐.
너무 금혼식 메이크업 같지 않니?
너무 이쁩니다. 예. 네, 너무 이쁩니다.
금혼식 메이크업 같지 않니?
예.
아니, 근데 이뻐.
됐습니다.
그래?
자, 이렇게 해서 신랑 신부가, 자, 신랑
아니, 색깔을 왜 이 색깔로 했어?
숙이가 엣지, 엣지 있어 보여야 된다고.
신부 오늘은 점잖게 신랑 신부 서로 마주 보시고
아, 네. 마주 봐요?
자.
맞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예뻐 예뻐. 자신감 가져.
아니야, 근데 이뻐, 이뻐, 누나.
이뻐.
어.
요 정도 떨어지면 될까?
응.
자, 오늘은 신랑 신부, 자, 서로의 눈을 바라보시고요. 신랑 신부 서로의 눈을 바라보세요.
어, 눈 보기 이상할 것 같은데?
저희도 이상합니다. 서로 바라보시고요.
아, 왜 결혼식을 하자 그래가지고.
앞으로 몇 년을 이어갈 눈빛일지 모릅니다.
어, 어떻게, 누나, 엄마가 보여.
신랑 신부,
제 얼굴에서 엄마가 보인다는데요.
아니, 누나 엄마.
예, 아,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어머니의 모습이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 엄.
아, 그래요?
예, 예.